성도의 환난과 적그리스도의 최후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다니엘서 11장 마지막은 네 짐승 중에 마지막 짐승, 열뿔 짐승, 그 중에 한 뿔이 돋아나서 매우 커다라지는 적그리스도에 나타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 여러분이 그거를 잘 견뎌내는 여러분만의 방법이 혹시 있으십니까? 몇 개월 전에 제 아내가 그 소명이가 이제 이가 이제 잘못 나서 그거 고치러 이제 치과에 가는데 아내도 거기 가서 이제 이가 좀 아파서 입을 열고 이제 치과 의사한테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그 요새 무슨 일 있으시냐고, 이를 너무 이렇게 꽉 다무는 습관이 있으신 것 같다고, 그래서 이가 금이 갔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우리 일반적으로 사는 삶도 이가 금이 갈 정도로 이를 악물어야 버텨지는 삶인데, 환난이 있고 연단이 있을 때, 경제적인 연단이 있고 또 관계의 연단, 커뮤니티에서 내가 잘못한 것 없는데 그냥 내가 오해받는 거예요. 그런 연단들이 있으면 정말 힘들죠. 이를 악물어도 버텨지지 않는 그런 삶이 이해되지 않지만 때로 우리 삶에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11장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정말 그 순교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성도의 삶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신구약 중간사를 다니엘의 환상을 통하여 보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이 유다 공동체는 어떠했습니까? 나라가 망했어요. 하나님 잘 믿지 않아서. 그래서 포로로 끌려갔다 70년 만에 돌아왔어요. 정말 힘들게 성전도 건축했어요. 정말 많은 반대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리고 성전을 짓고 이제 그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다시 오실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공동체가. 그런데 신구약 중간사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정말 소망하는 그리스도가 오시는 게 아니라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믿으면 순교할 수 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다니엘이 21일 금식 기도하면서 그런 환상을 보고 모든 진이 빠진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가 환난의 때를 어떻게 견뎌야 하는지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오늘 다니엘서 11장 36절은 적그리스도의 나타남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왕은 누굽니까? 알렉산더 대왕 사후에 그 나라가 큰 제국이 넷으로 찢어지죠. 그 중에 시리아를 다스렸던 팔레스타인 지역을 점령했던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를 의미합니다. 에피파네스란 말이요, 안티오쿠스 4세 뒤에 붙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그 동전을 만들어요. 자기 얼굴 들어간. 그리고 자기를 에피파네스라고 이름했습니다. 에피파네스의 뜻이 뭐냐면 신의 현현, 신이 육신을 입고 나타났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신이라는 거예요. 보십시오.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합니다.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합니다. 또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자기 욕망을 끝까지 이 계획한 대로 이루는 그런 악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 안티오쿠스 4세는요, 38절에 보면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을 섬긴다고 해요. 이게 뭐냐면 이 헬라의 신 제우스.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 읽어보셨죠? 이 올림포스 산에 여러 신들이 있는데 제우스가 그 중에 가장 높죠. 이 안티오쿠스 4세는요, 다른 신들은 신으로 여기지도 않았어요. 제우스만 가장 높다고 하고 섬기고 자기가 그 하늘에 있는 제우스의, 올림포스 산에 있는 제우스의 현현이라고 주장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자기를 숭배하지 않으면 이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펼쳐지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다가 돼지풀을 뿌리고 이 자기를 상징하는 제우스 큰 신상을 세워서 자기를 숭배하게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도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런 큰 우리 신앙의 핍박의 상황에는요, 뭐 아니면 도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은 그런 권력자를, 적그리스도를 따르게 되는 것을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39절 중반부를 보시면 무릇 그를 안다 하는 자에게는, 그는 안티오쿠스 4세죠. 그러니까 아부하면서 그 제우스라고 하는 우기는 그 왕을 섬겨주는 거예요. 그에게는 어떻게 됩니까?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도 하며 그에게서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눠주기도 하리라.
당시 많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여호와 신앙을 버리고 안티오쿠스 4세를 따랐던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런 사람들 좀 벌하시고 이런 적그리스도 그냥 단번에 그냥 멸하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해할 수 없게 악인이 형통해요. 심지어 이 안티오쿠스 4세가요, 북방왕으로 나오죠. 11장에 남방왕, 프톨레미 왕조죠. 이집트, 애굽을 가서 점령합니다. 이 세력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41절 후반부 보시면 에돔, 모압, 암몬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안티오쿠스 4세 편에 붙어가지고 영화를 누리는 거예요. 그런 나라들은. 자, 그런데 여러분, 환란은요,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있는데 하나님이 정하신 끝이 있다는 겁니다. 환란의 이유는 우리가 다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끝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우리에게 주신 그 보배로운 신앙을 지켜야 하는 겁니다. 44절을 보시면 그러나 시작하죠. 애굽까지 정복했어요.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함으로 그가 분노합니다. 동북은 페르시아 지역을 의미하는데요. 페르시아의 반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반란을 진압하러 가는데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하는데 45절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는 지중해죠. 지중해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영화롭고 거룩한 산은 시온산입니다. 지중해와 시온산 사이에 그의 지배하는 그런 궁전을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실제 역사를 보면 주전 169년에 그 제우스 신상을 예루살렘 성전에다 세웠거든요. 그리고 큰 핍박이 임했어요. 무려 3년 반이나. 그래서 다니엘서 11장을 보면 한때, 두때, 반때가 나오죠. 한때는 1년입니다. 1년, 2년, 반년, 3년 반 동안 큰 핍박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 신앙을 지키다가 순교했습니다. 그런데 주전 165년 유다 마카비 항쟁이 일어나요. 이게 누굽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들이죠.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이 무장 항쟁을 일으킵니다. 우리로 치면 일제시대 독립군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합니다. 군대를 물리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이 군대의 힘으로 안티오쿠스 4세가 죽는 게 아니라 그로부터 1년 후에 페르시아에서 반란을 진압하다가 이 사람이 미쳐요. 정신병이 걸리고 마지막에 큰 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에게 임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의 공동체가 성전을 짓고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렸는데 정작 온 건 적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무릇 그를 안다 하면서 그를 숭배하게 됩니다. 신앙을 저버렸던 거죠. 그런데 다니엘서가 기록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목숨을 잃어도 오직 하나님만 숭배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마지막에 심판이 있고 부활의 때가 있음을 알려주기 위해서 다니엘이 지금 21일 금식 기도하면서 이 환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무릇 그를 안다 하면서 배교하는 자도 있었지만 오늘 본문 앞입니다. 어제 본문 32절을 보시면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누굽니까? 순교하는 사람들이죠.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33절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종교 지도자들 중에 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고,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고 가르친 사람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이게 바로 한때, 두때, 반때, 이 환란의 때였던 거죠. 자, 이 지혜로운 자들, 하나님을 알고 그 신앙을 지키며 용맹했던 자들을 다니엘서 마지막 내일 본문입니다. 어떻게 칭찬하십니까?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구약에서는요, 부활에 관한 명확한 가르침이 따로 없어요. 그냥 열조에게 돌아갔다 정도로 끝나요. 신약에서야 그 예수님을 통하여 부활에 대한 명확한 가르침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전에도 부활에 관하여 구약이 선명하게 주장하는 단 하나의 본문이 바로 다니엘서 12장입니다. 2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심판의 날 이 잘한 자도 못한 자도 의인도 악인도 모두 부활은 일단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영생을 받는, 상을 받는 이 생명의 부활로 이르는 자도 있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한 심판에 이르는 부활에 이르는 자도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다니엘서에서 이 부활 본문은 이 안티오쿠스 4세 적그리스도가 나타났을 때 신앙을 저버렸던 자들, 안티오쿠스 4세에 빌붙어서 영화를 누리며 그러나 하나님을 떠났던 자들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멸망에 이를 것이고, 반대로 여호와 신앙을 지키며 끝까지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자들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영광에 이른다는 거예요. 그 지혜 있는 자들이 궁창의 빛과 같이 마지막 때 빛날 것이요, 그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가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이라는 내세의 약속을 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을 아무리 우리가 읽어도요, 우리가 지금 현재 당하는 환난을 그 이유를 why, 왜인지 다 설명해 주진 않아요. 대부분의 어려움은 우리의 잘못 때문에 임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큰 어려움을 적그리스도적 존재 때문에, 인간의 한없는 욕망이 이 부딪히는 고래 싸움 때문에 새우등이 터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how, 어떻게 그것을 견딜 것인가를 말하고 있는 책입니다. 우리는 how, 이 전염병의 시기, 이 환난의 시기를 어떻게 견뎌야 합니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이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 나의 심판자는 하나님. 나의 심판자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고 그분이 지금 펼쳐지는 이 어려움을 끝낼 때가 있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마지막 때에 내가 부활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는 그 영광의 영생에 이른다는 부활 신앙이 있어야만 이 환난의 때를 잘 보낼 수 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 신앙이 우리에게 있기를, 환난은 끝이 있음을 믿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기도하기 원합니다. 전 세계 불어닥친 전염병으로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저버리는 많은 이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 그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크다고 하셨는데 이 전염병의 시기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각 교회 목회자들에게 주셔서 그 목회자들의 설교와 목회를 통하여 교회가 이 어려움의 시기들을 잘 견뎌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또 직장의 문제, 일터 사업터가 흔들리면 하나님 주신 사명이 싱가포르에 있는데 그거 다 감당 못하고 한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일터를, 직장을, 사업터를, 가정을 하나님 지켜달라고 우리 짧은 시간이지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